가운데,
가운데 보고
왼쪽, 위에서부터 아래로 올까요?
좋아요.
네. 위에서부터 아래로. <laughs> 와요.
아까 인사해 주셨던 분.
아, 거짓말 하셨던 분.
자, 이제 가운데 쪽.
아, 가운데 아니에요?
가운데.
위에서부터 그죠? 별. 이렇게 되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되는 사람도 있고.
네? 네. 좋습니다.
저기 볼까요?
좋아요.
진짜.
자, 마지막 가운데.
화기애애하게 할까?
좋아요.
<laughs> 괜찮?
좋아요.
나도?
괜찮으신가요? 좋습니다. 아,
<laughs> 대본이 없어서.
네, 대본, 대본대로 네, 해야 되는 사람이라.
어, 네. 대본대로.
네. 어. 자, 최고의 공연을 더 특별하게 피처링하다. <laughs> 어, 각자 자유롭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소감.
아, 네. 어, 먼저 뮤지컬 모리스 이렇게 얼마 안, 얼, 많이 남았구나. 한 달 정도 남았는데요. 끝까지 많이 사랑해 주시고 모든 창작진, 제작사, 배우들 그리고 관객분들도 함께 이 초연을 잘 만들어 주시는 중이라고 느껴서 행복합니다. 이 이야기가 잘 마무리될 수 있게 끝까지 최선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저도 어, 한 달가량 남은 모리스 이제 다치는 사람 없이 무사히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공연하겠습니다. 어, 극장 찾아와 주시는 여러분, 관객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함께하는 배우들과 스태프들은 끝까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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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은 작품, 좋은 무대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가시는 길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관객분들의 사랑 매 공연할 때마다 어, 뜨겁게 느끼고 있습니다. 저희 남은 공연 기간 최선을 다해가지고 더 좋은 공연 보여드리도록 끝까지 노력할 테니까 어, 어, 지켜봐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촬영은 여기서 그만 해주시고요. 네.